친구들 안녕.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이번 주 날씨가 너무 추워서 특히 어제는 무려 영하 19도까지 떨어졌다고 하죠. 날씨가 너무 춥다는 소식에 아침부터 밖에 나가기가 너무너무너무 싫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밖에 나가지 않고 하루를 보낼 수 있을까 이렇게 고민을 했었는데 <laughs> 이렇게 고민한다고 뭐 해결되나요? 나가야 될 일이 없어지고 그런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하루 종일 밖에서, 날씨가 추운데 하루 종일 밖에서 보냈던 기억이 있습니다. 손도 시렵고 발도 또 코도 귀도 너무 시려운데 <laughs> 여러분들 목사님만 추운 거 아니죠? 나이 먹어서 추운 거 아니고 여러분들도 다 추우셨잖아요. 그죠? 이렇게 밖에 너무 나가기 싫은 날 어떻게 하면 밖에 나가지 않을 수 있을까? 여러분들 고민해 본 적 있으신가요? 진짜 너무 나가기가 싫어서 하루 종일 그냥 좀 쉬고 싶어서 너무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마음의 짐? 약간의 고민이 되더라고요. 여러분들도 고민이나 아니면 뭔가 내 힘으로 해결되지 않는 마음의 짐을 우리 마음 가운데, 생각 가운데 가졌던 기억이 한 번쯤은 여러분들 다 있을 거예요. 얼마 전까지 목사님은 아직 대학원, 학교를 다니는 학생의 입장이다 보니까 기말고사를 열심히 열심히 레포트로 써서 냈습니다. 과제의 기간이 정해져 있고 그걸 또 제출하면 교수님께서 목사님이 낸 과제물을 평가해서 성적을 A, B, C, D, E, F 뭐 이렇게 <laughs> F까지는 받지 않았어요. 자, 이렇게 성적을 매겨주시곤 하는데 한 학기를 마무리하면서 1년을 마무리하면서 그렇게 성적을 평가받는다라는 기분, 여러분들도 중간고사 혹은 기말고사 학교에서 여러 가지 시험을 보신 경험이 있으니까 평가받는 기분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성적으로, 점수로, 등수로. 그런 점수나 성적들이 내 마음의 짐이 되고 어떻게 하면 성적을 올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을까? 이런 생각들이 어느새 내 마음 가운데 고민으로 그리고 마음의 짐으로 하나씩 하나씩 쌓여가는 기억이 여러분들 있으실 겁니다. 오늘 그래서 특별히 그런 고민되는 마음들과 그리고 우리 마음 가운데 쌓일 수 있는 그 마음의 짐, 생각의 짐을 조금씩 조금씩 내려놓을 수 있는 그런 마음의 짐과 관련 있는 성경 구절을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같이 나눌 성경 본문은요, 마태복음 11장 28절 말씀이에요.
28절부터 30절까지 말씀 우리 천천히 또박또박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오늘 같이 읽은 성경 말씀을 보면 누가 말씀하신 거죠? 네, 예수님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에게 고민이 있는 사람들을 부르시면서요, 다 예수님에게로, 내게로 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들은요, 살다 보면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고민을 많이 하면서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이 설교를 듣는 이 순간에 어떤 수고를 하고 있고, 어떤 고민을 하고 있고, 어떤 무거운 마음의 짐을 여러분들 가지고 계신가요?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무거운 짐이라고 하는 건요, 장로들의 전통을 이야기합니다. 성경에 기록된 장로들의 전통. 이 장로들의 전통이란 쉽게 말하면요, 세상이 만들어 놓은 기준이라고 보면 됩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너 그렇게 살면 안 돼. 너 지금 이렇게만 하면, 이렇게 살면 세상 실패할 거야. 너 그렇게 해서 성공할 수 있겠니? 너가 이 기준에 맞춰도 될까 말까야. 너 자신을 바꿔. 너 자신을 이 기준에 맞춰. 여러분들 아마 피부로 느끼실 텐데 세상은요, 뭔가 분명한 기준을 만들어 놓고 그 기준에 들어가지 못하면 잘못된 것이 되고 실패한 인생이 되는 것처럼 우리를 압박하곤 합니다. 좋은 학교에 가지 못하면, 좋은 대학에 들어가지 못하면 벌써부터 인생이 결정될 것처럼 말하고요. 좋은 직장을 얻지 못하면 그 사람의 가치가 형편없다고 측정해버려요. 세상이 만들어 놓은 기준에 맞추지 못하면 틀린 사람이 되어버리고 누군지도 모를 어떤 완벽한 사람을 항상 따라가게끔 세상은 만들어갑니다. 그 사람은 꼭 공부도 잘하고 성격도 좋고요. 말도 잘하고 심지어 친구 관계도 좋고 무엇이든지 다 열심히 해서 다재다능한 사람의 시간 약속도 철저히 지키고 성실하며 실수도 하지 않고 운동신경까지 좋은 잘생긴 사람인 것 같아요. 와, 목사님 말고 이런 사람 또 있네요. <laughs> 네. 세상에 그런 사람이 있기나 있을까 생각이 들지만 세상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그런 사람이 되라고 요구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세상이 말하는 기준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들은, 여러분들은 정말로 힘들게 힘들게 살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 완벽한 사람을 우리는요, 도저히 따라가기가 너무 힘들어요. 누군지도 모르겠고 본 적도 없는 그 사람이랑 내가 똑같아져야만 하는 것 같으니까 가면 갈수록 더 힘들어지기만 합니다. 세상은 그런 완벽한 사람이 되라는 것으로 여러분 끝나지 않아요. 세상은 말하길 그 무거운 짐은 혼자 짊어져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변화가 되어도 내가 내 힘으로 변화되어야 하고, 열심히 하더라도 내가 내 힘으로 열심히 해야 되고, 그것의 책임 또한 전부 나한테 있어서 그 무거운 짐은 나 혼자 짊어져야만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그 짐은 더없이 무겁게 느껴지는 거겠죠. 혼자 감당하기에는, 여러분들 나이에 혼자 힘으로 감당하기에는 너무 버겁고 힘든 짐이에요. 심지어 세상은 우리들에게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숨기고 속이고 있습니다. 바로 그 짐을 다 짊어지고 나면 끝에서 결국 승리하게 될 것이라는 아주 그럴듯한 속임수예요. 여러분들 과연 그 짐을 내가 오롯이 다 짊어지고 나면 여러분들 승리가 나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여러분들 지난주에 목사님하고 살펴봤던 다윗과 골리앗 얘기 생각나실 거예요. 그때 우리는 목사님이 얘기하길 우리는 골리앗을 이길 수 있다라고 얘기했나요? 아닙니다. 절대 이길 수 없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세상은 여러분들에게 검을 쥐는 법부터 검을 휘두르는 법까지, 그리고 창으로 싸우는 법까지 여러분들 하나하나 다 가르쳐줍니다. 그리고 그걸 잘 습득하면 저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게 될 거라고 용기와 희망까지 여러분들에게 안겨줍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세상에 나가보세요. 여러분들이 갈고 닦은 그 실력으로 마침내 나가서 만나게 될 상대는요, 아무도 이길 수 없는 저 커다랗고 힘이 강력한 골리앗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늘 성경 말씀에 여러분들 얘기하고 계십니다. 뭐라고요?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겠다. 더 이상 그 헛된 일에 얽매이지 않게 하겠다. 세상에서 나의 힘만으로 열심히 사는 것은 여러분들 아무런, 아무런, 정말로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아무리 열심히 내 삶을 갈고 닦아도요, 우리들은 결코 한계에 부딪혀서 골리앗을 이길 수 없어요. 우리들은 그걸 빨리 깨닫고 예수님 앞에 여러분들의 짐을 빨리, 하루라도 빨리 내려놓아야만 합니다. 그러면 그때부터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승리의 길로 이끌어 주시기 시작하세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승리의 길로 이끌어가는 방식은요, 여러분들 세상이 이야기하는 방식과는 완전 차원이 다릅니다. 마태복음 11장 29절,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30절입니다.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는요, 무거운 짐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내려놓는다고 해서 아무것도 안 해도 된다고 가르치지 않으세요. 오히려 주님께서는 여러분들에게 멍에를 매라고 말씀하십니다. 멍에, 짐을요. 여기서 멍에라고 하는 것은 소가 밭을 갈 때 머리에 거는 농기구를 이야기합니다. 즉, 밭을 갈아야 하는 짐승이기 때문에, 아니, 밭을 갈아야 하는 짐이기 때문에 그 멍에는 사실 그냥 짐보다 훨씬 더 무거워요. 굉장히 무겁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리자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해서 짐을 지지 않는 것은 여러분들 절대 아니에요. 오히려 그 짐은, 그 멍에는 여전히 우리가 지기에 감당하기에 너무나도 무겁고 어렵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너 혼자 힘으로 지라고 말씀하지 않으신다는 점에서 세상과 완전히 다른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예수님께서는 29절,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이것은 당시 이스라엘 민족들이 가지고 있었던 농사법을 알면 어떤 말씀인지 쉽게 우리에게 와닿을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당시에 이스라엘 민족들은요, 소에게 멍에를 씌우고 밭을 갈 때에 두 마리씩 소를 사용했습니다. 몇 마리요? 두 마리. 한 마리는 힘이 굉장히 좋고 다 큰 어른 소, 밭을 아주 잘 가는 소였고요. 다른 한 마리는 멍에를 혼자 끌만한 힘도 아직 너무 부족하고 연약하고 경험이 전혀 없는 그런 연약한 어린 소였어요. 그 두 마리의 소는요, 함께 멍에를 끌고 갔고, 어린 소는 자기와 함께 멍에를 끌고 가는 덩치 큰 어른 소를 보면서 밭 가는 법을 일찍부터 배우기 시작했던 겁니다. 예수님께서 나는 온유하고 겸손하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나의 멍에를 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절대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의 혼자 힘으로 그 멍에를, 마음의 짐을, 고민을 짊어지라고 말씀하는 게 아니에요. 이 말씀은 나를 대신하여 예수님께서 나의 모든 짐을 짊어져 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내가 짊어져야 하는 짐은요, 여러분들 여전히 무겁고 어렵지만 나의 옆에서 함께 하시는 예수님이 그분의 강한 팔로 나를 능히 이끌어 가시겠다는 말씀이며 그 무거운 멍에 짐을 예수님께서 대신 짊어지고 가시겠다라는 말씀이에요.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실 때, 그렇게 하실 때에 우리들은 예수님과 함께 그냥 보폭을 맞춰 걸으면서 나의 짐을 대신 지고 가는 하나님을 바라만 보면 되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는 쉼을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자유를 얻을 수 있고요. 우리는 깨달을 수 있어요. 내가 짊어지고 있는 이 짐은 전혀 달라지지 않았으나 이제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쉽고 가벼워졌다. 예수님이 다 짊어지셨고 나는 그냥 그 뒤를 따라갈 뿐이구나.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방식은요, 성경이 이야기하는 방식은 앞서 얘기했던 세상의 방식과는 너무나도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세상은요, 내 힘으로 세상과 싸우라고 가르칩니다. 이기지도 못할 그 골리앗과 싸우기 위해서 열심히 훈련하고 최선을 다해서 살아야 한다고 가르쳐요. 그러면서 결국 세상은 우리를 골리앗 앞에 던져놓고 이기지 못하면 다 너의 책임일 뿐이라고 무책임하게 뒤돌아서 버립니다. 세상이 정말 <laughs> 그런지 여러분들 잘 아직 모르시겠다고요. 어른이 되고 나서 진짜 세상에 나가보면 부인할 수 없을 정도로, 그냥 모른다고 이야기할 수 없을 정도로 여러분들을 많이 목격하고 경험하게 될 거예요. 고등학생이 되고 대학생만 돼도요. 세상은 여러분들의 삶을 100% 책임지지 않는다라는 사실을, 세상은 여러분들을 마냥 품지만은, 마냥 사랑하지만은 않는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 깨닫게 될 겁니다. 그런데요, 하나님께서는 다른 분이세요. 하나님은 분명히 여러분들 알고 계십니다. 우린 절대 저 골리앗과 스스로 싸워서 이길 수 없는 존재라는 사실을 알고 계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대신하여 우리의 그 모든 짐을 짊어지시고 고민을 대신 지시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내 사랑하는 자녀야, 이제부터 너의 하나님, 너의 아버지 하나님, 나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행하는 것을, 일하는 것을 보아라. 프랑스의 화가 에밀 라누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그린 돕는 손이라는 제목의 그림을 한번 우리 볼까요? 자, 그림에서 보이는 것처럼 바다 위에 떠있는 한 척의 배에는 두 명의 선원이 노를 열심히 젓고 있습니다. 한 명은 매우 여리고 약한 소녀처럼 보이죠. 그리고 다른 한 명은 건장한 모습에 오랫동안 노를 저어온 듯한 뭔가 연륜과 경험까지 느껴지는 노인입니다. 여러분들, 이 그림에서 진짜 노를 젓고 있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네, 맞습니다. 이 배, 저 배에 노를 젓고 배가 안전하게 나아가도록 이끌고 있는 선원은요, 바로 저 노인이에요. 아이가 아니라. 하지만 소녀도 분명 자기는 열심히 열심히 노를 저었다라고 생각을 할 거예요. 비록 저 배가 앞으로 전진하는 것에는 큰 도움은 되지 못했지만 소녀의 그 열심은요, 적어도 노를 젓고 있는 저 노인의, 저 어른의 마음을 흡족해 하고 기쁘게 하고 더 아름다운 것을 보여주고 싶게 만드는 놀라운 사랑의 기적을 일으켰을 겁니다. 예수님을 믿고 그분의 이름을 의지하며 산다는 것이 바로 여러분, 이런 모습이 아닐까요? 우리는 저 배를 혼자 힘으로 도저히 끌고 나갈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열심히 사는, 열심히 믿고 신앙생활하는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힘껏 노를 저어주실 거예요. 상상해보세요, 여러분. 저 그림 속에 노인은 없고 저 어린 소녀만 덩그러니 배에 남아있다면 여러분들 예수님을 떠나는 삶이, 예수님을 떠나서 살아가는, 혼자 힘으로 살아가려고 아둥바둥 살아가는 사람의 모습이 그런 삶이 아닐까요? 너무 불안하고 무섭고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는 그 두려움 속에서 잘 저어지지도 않는 노를 저어보려고 안간힘을 쓰면서 하루라도 발버둥 치며 살아가는 그런 삶. 여러분들은 그런 삶을 살고 싶으신가요? 아니면 마음 놓고 얼마든지 의지할 수 있는 우리 하나님이 함께 계셔서 즐거운 마음으로, 편안한 마음으로, 두려움 속에서 편안한 마음으로 하나님과 함께 노를 저어가는 그런 삶을 살고 싶으신가요? 저는 여러분들 모두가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든든한 분이신지 느끼면서 또 만나면서 살아가시길 기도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고 있는 그 무거운 짐, 고민들, 마음의 무거운 짐들이 정말로 다 하나같이 가벼워지고 쉬워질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니다. 여러분들 모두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의지하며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얼마나 귀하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인지 느끼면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같이 기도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친구들 살아가면서 마음 가운데 갖고 있는 고민, 그리고 혼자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사람의 힘으로 해결되지 않는 그런 무거운 짐들을 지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 친구들 살아가는 가운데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하나님을 더 신뢰할 수 있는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래서 고민을, 마음의 짐을 혼자 힘쓰고 애써 무겁게 혼자 짊어지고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그 무거운 짐을 맡기고 편안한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도 건강한 삶, 활기차고 즐거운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세요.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도 평안한 삶, 그리고 행복한 삶, 기쁨이 넘치는 삶 사시고 다음 주에 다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도 잘 지내세요. 안녕.